박민규 똥 싸?
기다려, 나 썼다.
아, 나 똥 마려워. 빨리 나와. 빨리 나오라고. 아, 똥 마렵다고.
아, 꺼져!
하면 하 제. 어, 냄새나.
이 새끼들아!
아니, 오늘 밑에 댓글 보시면 도와달라는 댓글들이 엄청 많아요. 민규 씨가 어디 모 프로그램에 나가셔서 조회수에 미쳐가지고 자기가 선한 영향력을 존나게 끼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나 그거 억울해. 조회수에 미친 게 아니고 조회수가 안 나와서 초심을 잃었다.
네.
이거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조회수에 존나게 미쳤다는 거예요.
아니, 조회수.
그래가지고 나까지 싸잡혀서 주작비 주작비 욕 나도 같이 처먹었어.
아니요. 선한 역을 끼치는 거 좋은 유튜버잖아. 그게 왜 잘못된 거야?
거기 일 화 들어가봐. 댓글에 오십 퍼센트가 우리 욕이야. 얜 욕해도 되는데 난 욕하지 마. 난 잘못한 게 없어. 아, 어제도 오늘 저희 하면하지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는 민규씨! 똥 그만 싸고 빨리 나오세요.
아니, 나갈게. 아니, 아니, 하면 할게.
나오세요.
이렇게 다시 던져줘.
아, 휴지 던져드려야죠. 각폭으로 갑니다. 땅땅땅. 우리 선한 영향력을 존나게 끼치고 싶은 민규씨.
예, 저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유튜버가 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아, 위선자야, 위선자.
아, 뭐 있었대. 내가 기부하고 내가 남 좋은 일 한 게 얼마나 한데.
아, 좋은 일을 티내네, 위선자야. 아니, 첫 번째 이제 도와줄 일은 코로나로부터 도와주시면 됩니다.
네. 코로나로부터 내가 어떻게 도움을 줘?
코로나 때 마스크는 무조건 필수인 거 알고 계시죠, 밖에서?
아, 코로나는 무조건 마스크는 필수예요.
네, 마스크 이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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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외출할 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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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로 마스크가 집에 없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마스크 기부하라 이런 거예요.
아니 아니 그거 아니야.
네.
마스크를 안 쓰고 나갈 수는 없잖아.
그건 없죠.
집에서 즉석으로 마스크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민규 씨가 오늘 알려주시면 돼요.
네. 즉흥적으로 마스크를 만들어서 도움을 줘라.
예, 예.
굉장히 억지스럽네요.
억지 아니에요. 네, 여기 사무실에 있는 것들로 이 분 드리겠습니다.
이 분도 줘요? 네, 그러면
예, 빨리 시작합니다. 마스크 만들어주세요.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어. 아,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이거 마스크 만들면 내가 이렇게?
<laughs> 빨리 만들어주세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니, 뭐 마스크 만들 게 없어.
이거 아니야? 이걸로 만든다고?
어? 기다려, 아, 기다려봐.
이거 이걸로 이걸로 만들어요.
아니, 마스크 만들어. 자몽이랑 신발끈. 여러분들 집에 보통 신발이랑 뭐 과일, 뭐 또는 사과, 뭐 과일 있잖아요.
마스크를 마스크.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아니, 저는 죄송한데 저는 카이스트예요.
네. 저랑 똑같이 고졸이시잖아요. 뭘 카이스트예요. 뭐 하려고?
마스크가 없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아, 그랬어. 아, 내 눈. 아.
와, 나 나도 나도.
아, 뭐야 이게? 뭐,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지?
와, 와 잠깐만 이게 된다고? 와 잠깐만 와 와,
보통 개같이 입냄새 나는 사람은 자기 입냄새를 맡는단 말이야. 저 같은 경우는 자몽 냄새가 너무 향기로운데?
와.
유튜브 발명왕님 저 섭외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계절이 여름이잖아요. 이거 마스크 쓰고 다니다 보면 이 음식물이라 썩는단 말이야.
네.
음식물 쓰레기 아! 이렇게 된단 말이야. 하나 더. 이게 그리고 여기가 숨을 쉴 수가 없어. 숨구멍이 없어. 숨구멍. 오, 이게 숨 뒤집어 한다니까. 이거 안 돼.
어, 왜 네 입냄새가 확 지시싸지?
선한 영향을 끼치는 민규씨 이 분 더 드리겠습니다.
네.
다른 걸로 만들어 오세요. 빨리 만들어 빨리. 이 분 남았어. 이 분.
아!
이거 안 되겠다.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아니, 아니 어떻게 마스크 만들라고?
야, 기다려.
아니 물티슈로 만든다고 이번에? 물티슈로 어떻게 만든다는 거야?
기다려, 기다려. 내가 다 생각이 있어요. 마스크 완성했습니다.
아니, 아니 이건 마스크가 아니에요. 자, 콩구멍 밥 어떻게 먹을 거야?
가볍게 그냥 이렇게.
우와!
여러분들, 저는 코로나로부터 여러분들 지켜드립니다.
아니 민규 씨, 다 좋은데 뚜껑으로 이렇게 여다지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이 뚜껑이 이렇게 쉽게 뜯기잖아.
네. 아, 왜 뜯어, 그거를?
아니 그럼 민규 씨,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은 조회수에 X나게 빨리 만드세요.
그럼 마스크도 이끼들은 다 찢겨.
이 분 드립니다. 이 분. 이거 못 만들 때까지 하라고 그러지. 아니 근데 뭐 하려고?
아니, 없어, 더 이상.
아니 혼자서 뭐 하려고?
아니 물을 왜 물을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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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왜
야, 기다려, 따라와요. 아, 몰라.
물병으로 마스크를 만든다고?
예. 여러분들, 마스크가 없을 때는 제 유튜브를 보세요, 집에서.
<laughs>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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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와. 근데 이게 또 왜 안 되는지 알죠?
왜 안 돼? 이게 마스크 완벽 차단인데.
밥 어떻게 드실 거예요?
아니, 누가 마스크를 쓰고 밥을 먹어?
난 먹어. 예를 들어서 비가 와. 비가 오면 여기 물 이렇게 차잖아.
비가 오는데 왜 저 우산을 쓰고 다니는데?
아니, 아니 기다려봐.
끝내, 이제. 끝내!
야, 진짜 마지막 하나만 더 보여줘. 그럼 내가 인정해줄게.
뭐, 내가 마술사야, 뭘 보여달래.
맞아. 하면하지 컨텐츠인데 안 할 거야? 도와달라는 댓글들이 하루에 몇십만 개씩 달려. 빨리 하세요, 빨리.
느낀 것 같아.
이 분 드립니다.
아니, 없어, 이제. 진짜 없어.
아니 빨리 해보세요. 아니 아니 너 거기 모 프로그램에 지원을 해서 나갔어도 포기할 거야?
진짜 없어.
그 말이 언행 불일치인데 뭐 포기 절대 안 할 거라 하더니 거기서는 포기를 안 하고 우리 더블비 구독자는 만만하니까 포기를 한다. 이상적 새끼야.
아이, 뭐, 야, 기다려봐.
조회수 아니 바지를 왜 벗?
야, 기다려봐.
아니 바지를 왜 벗어?
보여줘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거기 장난으로 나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자른
안 돼! 난 조회수 X 새끼야. 바지 잘라도 조회수가 나올 수가 있다면!
야, 너 이따 뭐 입고 가려고? 오늘 하면하지 여기가 끝이 아니야.
이게 끝이 아니라.
어, 여기가 끝이 아니야.
다시 입을게요.
아니야. 질문이다.
어, 마스크의 원리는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와, 진짜 와. 야, 마스크 청바지.
아, 그리고 또 댓글을 아까 미리 말씀드리는데, 밥 먹을 때 가능합니다.
예. 예. 와. 남대문을 열어서 밥을 먹는 스킬.
네, 개인 차에 탔을 때는 아무도 없으니까 열어뒀다가, 아, 또 미팅 있을 때는 닫아두고.
와, 열어놓다가 와, 청바지 마스크는 제가 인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다른 하면하지 도와주러 가셔야 돼요.
저 좀 도와주세요.
야, 근데 너 바지 어떡하냐?
집에 가서 가져와야죠, 뭐. 도대체
이 새끼입니다.
여기 왜 왔죠?
아우, 전 피디는 어머니 아버님이 전라도 익산에 사시고 여기는 용인에 살아요. 예, 어머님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엄마의 손길들이 되게 그립다고 이게 도와달라고 요청을 줬는데
엄마 보고 싶어. 엄마 보고 싶어.
민규 씨가 오늘 하루 일일 엄마가 되셔서 이분들을 사랑으로 얼어주시면 뭐 왜 없지야?
너무 억지, 억지 아니에요 이것도? 얘, 얘네 그렇게 부모님 오라 그래도 안 가던데.
아니요.
아니야. 옷을 좀 갈아입고 오세요. 옷을 갈아입고.
이것만 이렇게 아니면
어머니가 외국분이시네요?
아니요.
엄마맨 아니에요?
어머니는 아니에요.
오랜만에 왔으니까 우리 집 좀 청소해주면 내가 아니 여기가 많이 더러워가지고.
어. 아, 청소 내가 해줄 수 있지. 어.
아니 잠깐만.
여기가 많이 더러워.
혹시 하라는 공부하고 너 이러려고 집 나와서 유튜브 한 거야?
엄마!
어?
엄마! 화장실 물이 안 내려가는데?
우와, 어우.
물이 안 내려가!
아, 똥을!
엄마면 다 해주는 거야.
엄마 나 똥 닦아주면 안 돼. 아, 엄마 배고파.
어, 아들, 아들.
주먹밥 먹고 싶어.
주먹밥, 아이고.
아, 주먹.
아, 엄마 조금 만들어줄게, 기다려.
어 지금 지금.
네, 엄마 손길로 제가 해드릴게요.
잠깐, 어, 약간 제시 아니에요, 제시?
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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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빨리.
자, 방부제 먹어도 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먹어도 돼. 너 어차피 오래 살아도 필요 없어.
아 손맛 아 내 손으로 내 손으로 해줘.
아니, 뜨겁잖아, 얘들아.
아니 아 손맛으로 해줘. 빨리. 빨리 빨리. 어, 엄마 아니 주먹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 뜨겁다, 씨발년아.
아들.
야, 주먹밥. 야, 뜨거운 주먹밥을 맨손으로.
아들.
<laughs>
더 줘, 더 줘.
아, 뜨거.
야 더러워. 왜 밥을 손으로 만져. 아 빨리 손 씻어.
아, 진짜. 뭐 도와줄까?
와, 또 있어 또 있어. 빨래.
빨래? 빨래 해줘, 빨래. 세탁기 있는데?
세탁기는 고장 나가지고 우리가 손빨래 할 테니까 엄마가 그거 해줘.
어. 아, 너네가 손빨래. 아이고, 우리 아들들이 이렇게 착해요.
야.
엄마 빨래때 해줘 빨래때.
어, 엄마가 빨래 좀
No, God, please, no! No!
아니, 오늘 엄마로서 만족하셨나요?
아이 이제 아래쪽 안 치우고.
아, 맞네요. 근데 아니요, 이거 오늘 다 치우고 밖으로 나와주시면 돼요.
이거 했잖아, 네가. 아. 이거 하고 끝이에요?
근데 이거 하면 다음 하면하지 하러 가세요.
네.
뭐 벌써부터 콘텐츠를 끝내려고. 야, 뭐, 뭐야, 뭐야, 뭐야.
도움 드리러 와야 되는데 이제 안양까지 왜 온 거예요?
코로나 시기에 이게 자영업자분들이 되게 힘드시잖아요.
네. 저도 힘들어요. 저 벌써부터 힘들어요.
<laughs> 아, 도와드려야죠, 민규 씨가.
왜 온 거죠, 근데 여기는? 아, 아니 뭘 도와준다는 얘기야, 갑자기.
아, 여기서 홍보도 하고 일도 진짜로 도와주고.
광고 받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광고 아니야? 아무 연고지가 없는 안양까지 와서 갑자기 일을 도와주래.
아, 이게 저희 더블비 메일로 이게 한 통의 메일이 왔는데 자영업자이신데 너무 힘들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오늘 도움을 주러 온 거죠.
네. 네. 그렇죠. 코로나 힘들죠. 친척분 아니세요?
아, 친척분 아니고.
<laughs> 단순히 구독자를 도와주기 위해서 왔다?
어, 예. 예. 예, 프라이드 프라이드 안양에 있는 평촌 학원 가점에 왔는데 민규 씨 제대로 도와줄 준비 됐어요?
네. 저는 저희 구독자가 힘든 걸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어요.
아, 일단 도와주러 가시죠.
네.
아,
이거 너무 청소시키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에요?
미리 말씀드려야 안 돼요. 바로 이제 청소하시죠. 아, 민규 씨, 좀 더 빡세게 해주세요. 빡세게.
아, 제가 도움이 된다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자, 해병대 청소는 자에서 우로, 자에서 우로.
아, 그렇지. 원래 빡세게 빨아야지. 원래 빡세게.
갑자기 삶이 체험해주네, 우리. 예.
좀 더 그 이두근이랑 삼두근에 힘을 준 다음에 빡빡 닦아줘. 빡빡. 짝짝 해주세요. 짝짝. 본격적으로 저희가 해야 될 일들이 많아요.
예. 이 사람 시키세요. 이 사람 시키세요.
제 유튜버잖아요, 유튜버. 이제 광고를 해야죠, 광고.
광고요? 광고네.
아니, 뭘 뒷광고야. 돈을 받은 게 없습니다, 저는. 한번 서주시겠어요? 여기서 이제 오늘 풍선처럼 하루 종일 호객행위를 하시면 됩니다. 그 풍선 뭔지 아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인간 풍선에서 프라이드 프라이드로 오세요.
예, 예. 예, 그죠, 그죠.
여러분들 치킨 먹으세요.
주위에 사람이 없어.
이래서 코로나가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지금 손님이 안 계시니까 마스크를 어.
예, 이제 좀 벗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인터뷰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자기소개 한번 먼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아, 평촌 학원가점에 이제 프라이드 프라이드를 운영하고 있는 박무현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근데 정말로 궁금한 게 얘 모르는 사이 맞으세요?
저희 처음 보시죠?
네, 맞습니다.
이게 이게
예.
네.
구독자들이 오면 또 뭐 뒷광고니 뭐 아는 사람 광고해줬다 이러니까.
아, 정말 갑자기 오셨어요.
되게 저 처음 보시죠?
<laughs> 정말 당황스럽게.
예. 예.
어, 말씀 정말 안 드린 그 부분이 있는데 그게 저희가 사실은 어, 폐업합니다.
네.
아, 왜요?
왜요? 안 돼요.
빠른 시일 내에 그 폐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축소 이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오픈한 지 사 개월 정도가 되었는데 어 이제 배달의 민족도 사 점 구 점 정도를 유지를 하고
네.
예, 아, 엄청 높은 거잖아요.
있어요. 그 괜-, 괜찮잖아요.
네.
네. 그래서 손님분들도 되게 반응도 좋고 맛도 좋고 하셔가지고 너무 아쉬운 마음이 커서 어떻게든 어, 더 이거를 진행하고 싶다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제 애청하는 그 이 채널에도 한번 연락도 해보고 다방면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네, 쉽지 않죠.
네. 네.
네, 그래서 <laughs> 폐업을 하거나 축소 이전을 하거나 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니까.
예, 이게 민규 씨가 건물이라도 하나 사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집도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평소 매출이 한 보통 한 몇 프로 정도가 떨어지나요?
어, 반절 이상 떨어진 것 같아요.
와, 홀도 깔끔히 엄청 잘 돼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팀도 없는 상황이고 테이블도.
받으시는 그 계획이 아직 정확히 구체적으로 된 건 아니죠.
정말 빠르면 다음 주부터 정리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저희, 저희는 너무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결정을 했는데 또 이렇게 또 와주시고 하니까 기분이 싱숭생숭한 거죠. 네.
저희가 좀 더 빨리 왔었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면 실질적으로 도움 드릴 수 있는 게, 그러면은 제가 제, 제 사비로
해야 되죠.
네.
당장 영업을 하신다고 하니까 제가 개인 사비로 진짜 긁고 갈 테니까 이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한해서 와서 치킨 한 마리만 가, 가져가세요.
일 인당 한 마리.
아, 와가지고 한 백 마리 가져가면 끝나니까 일 인당 치킨 한 마리만 해서 방문 포장해서 받아가시는 걸로.
일 인당
선생님 이거 긁어주세요. 제가 이 마음을 알거든요, 자영업자분들의 마음을.
가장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이만 메인.
이게 저희 메인입니다. 네. 네.
메인이면은 이게 하나에 이만 원이죠.
맞습니다.
야, 야,
와.
자, 박수 치세요, 안 해? 자, 초기화 누르면 되네. <laughs> 자, 제가 그러면은 정말로 백만 원을 긁고 가겠습니다.
와, 백만 원. 와.
야, 뭐야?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백만 원.
제가 정말로 백만 원 긁고 갈 테니까 이렇게라도 도움이 되면 다행이고, 구독자분들도 오셔서 어, 이거 말고도 와서 또 하나라도 더 사가실 수도
와.
예.
있잖아요.
네.
딴 것도 와서 많이 사가세요.
한 명당 이걸로 한 이십 개 사가주세요. 그게 많이 나와요.
돈으로 달라 그러는 추잡한 짓 하지 마요. 우리, 우리 얼굴에 먹칠하는 거야 너네 그러면.
프라이드 프라이드 평촌 학원 가족입니다.
예, 자, 많이 찾아와 주세요.
야.
주소도 이 밑에 저희가 한번 띄워놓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야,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아, 파이팅. 예, 지금 자동차로 이동하면서 민규한테도 이제 보여줬지만 이게 한두 개 메일이 왔잖아요.
네. 네. 네, 저도 그 메일을 오는 매 봤습니다.
예.
급하게 오느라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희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일단 바로 가볼까요, 그러면은?
예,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예, 예, 예.
자기소개 한번 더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처남을 대신해서 유튜브에서 짤막한 영상을 올리고 처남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제 처남 채널을 좀 관리하고 있는 이정우라고 합니다.
네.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메일로 사연이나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어떤 사연인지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얘기를 편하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예. 처남은 이제 채 돌이 되기 전에 잘 먹지 못하고 이제 소화도 잘 못 시켜서 병원들을 다니다가 팔 개월 때 처음 뇌종양이라고 이제 이렇게 발견이 돼서 처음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뇌수종이 후유증으로 왔어요.
네.
그 후로 뇌종양 수술 후로 여섯 번을 반복해서 수술을 했어요.
음.
수술 후에 뇌하수체 기능 저하증이라는 그 후유증이 또 같이 와가지고 뇌하수체 그 호르몬 주머니를 의사들이 신경을 건드려서 간수 같은 경우에는 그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가 안 돼요.
네. 네. 네.
지금 십팔 개월 때 수술을 하고 지금 삼십 년 가까이 이제 지내오는데 말은 하거나 먹기는 하는데 그 뭐 표현을 못 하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제 병이 이제 길어진 거죠.
네. 네. 음.
의사들도 찾아내지 못하고.
네.
제가 제일 괴로운 거는 아이가 진통제를 안 먹으면 못 견딘다는 거예요.
음.
네.
평상시에도 계속 그 고통이 계속 있으신 거예요?
네.
잠을 거의 못 주무시고요.
그죠, 그러실 것 같아요.
예, 유튜브나 그럼 이런 거를 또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떤 건지.
어렸을 때부터 치료받아왔던 병원에서 이제 정상적으로 호전시키는 건 이제 불가능하고요.
네.
후종인대 골화로 인해서 사지마비가 진행 중인데 그거를 이제 좀 늦추는 수술을 하려고 해도 이제 처남이 어렸을 때부터 뇌 관련 수술을 받고 호르몬 불균형에 이제 안에 이제 관도 하나 삽입돼 있다고, 네, 그래서 수술도
예, 그, 이제 그, 예.
어.
불가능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혹시나 이제 처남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아시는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처남을 개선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적 같은 무언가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에서 우선은 찾기
음.
음.
시작해 보았습니다.
저희한테 이렇게 보내주셨더라고요. 다른 게 필요 없고 구독과 뭐 좋아요를 뭐 커뮤니티 글에 한번 올려주실 수 있느냐 해가지고 어 저희는 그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몰라가지고 그냥 직접 찾아뵙고 그냥 인사드리면서 그렇게 왔는데, 혹시라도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아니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조금이나마 해결 방법을 아시는 분들은 저희가 채널에 고정해 놓을 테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메일로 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전문적인 의학 지식이 아니어도 구독을 해주시고 응원 메시지 같은 것도 충분히 댓글로 남길 수가 있으니까 응원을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직접 이렇게 한번 와주신 것만으로도, 그리고 한번 이렇게 봐주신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고요. 큰 힘이 됩니다. 장모님 같은 경우에도 오신다고 하셔서 정말 기쁘게 기다리고 계셨거든요.
영상에 저희가 봤는데 구독, 좋아요 이렇게 외치시더라고요. 본인이 굉장히 지금 아프시고 힘드실 거에도 불구하고 그 에너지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선뜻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에서 바로 온 건데 도움이 돼야 되는데 이게
큰 건 아니고 조그마한 거를 잠시만요. 어, 여기 앉아 계시면
아, 네. 앞으로 뭐 영상을 계속 하시게 되면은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몇 가지를 좀 준비했는데
짐벌이랑 마이크랑 <laughs> 삼각형 이게
개인 유튜브 촬영할 때 이런 걸 촬영하면 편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광수 씨의 이제 근황이나 이런 거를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가 볼 테니까 재미난 영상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아, 아닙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불편하신 거 아니에요? 저희가 와가지고 괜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부끄러워하고 있는.
아, 그래요?
<laughs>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응원 메시지 다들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이제 광수님 메일도 여기 밑에 저희가 한번 적어 놓겠습니다. 여기 이거에 대해 좀 잘 아시는 분이 있으면 이쪽 밑에 보이는 메일로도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제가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악플을 달거나 뭐 비난을 하거나 장난매 이런 거 보내시면은 제가 정말로 이거는 법적으로 제가 조치를 하겠습니다.
제가
그런 못된 짓 하지 마세요. 정말로. 도움이 될 게 있으면은 언제든 연락 주세요.
자 저희가 언제든 진짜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진짜로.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광수 씨, 저희, 저희 언제든 연락 주세요. 저희 놀러 오겠습니다.
필요하면